한번 찍어 이렇게. 이렇게 사진 찍어 빨리 이렇게. 이거 먹을만 하겠네.
오랜만에 삼길포에 왔습니다. 삼길포. 오늘 삼길포에 왔으니까 한번 또 만석낚시 가서 채비 좀 구매해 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너 그렇게 먹다가
CU 만석낚시 왔는데요. 아, 역시 쭈꾸미 철이라 채비들이 많은데 우리 또 BDJ 회원님들도 싸다오에서 판매하는 애기들 피바다 번개탄 이쪽에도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한번 못 구하신 분들은 여기서 필요하신 거 구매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저는 오늘 다른 낚시를 하러 왔기 때문에 오늘 뭐 사리 떼고 해서 배를 안 타고 좌대 들어가서 낚시를 할 겁니다. 오늘 요거하고 미끼는 오징어로 해서 사용 예정입니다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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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오늘 허브의 낚시 채비는 아주 단촐합니다. 요걸로 낚시를 한번 해볼 겁니다. 아, 진짜 몇 개월 만에 삼길포 왔는데 또 만석좌대 들어가기 위해서 선착장으로 가고 있는데 조사님들이 많이 계시네요. 평일인데도. 아유, 두 번째 배로 들어갑니다. 맨 꼴등으로. 자, 미끄러우니까 천천히 들어가시면 돼요. 몇 개월 만에 삼길포항에서 출항을 합니다. 출항. 과연 오늘은 어떤 낚시가 될지 기대하면서 만석좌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좌대를 들어왔는데요. 선착장 배 내리는 데서 건너편 쪽은 저쪽은 이제 숭어 낚시 하시는 분들 위주로 낚시하시고, 이보식은 뭐 아시겠지만 이쪽에서 하시고 되고, 이쪽에 계신 분들은 이제 기타 어종, 우럭들, 기타 광어 노리시는 분들이 이쪽으로 자리를 하고 계십니다. 허브는 좀 이따가 자리를 잡고 영상을 남기도록 하겠습니다. 만석좌대 선착장에서 내려서 보시면 첫 번째 만나는 데가 여기가 1호지고, 지금 저쪽은 2호지, 저쪽 큰 데는 3호지인데 보통 오시면 수심을 어떻게 맞추는지 모르는 분들 계시는데 여기 바닥에 이렇게 숫자판이 있어요. 저쪽부터 해서 이쪽까지 8m까지 수심 표시되어 있으니까 그거 맞춰서 하면 되고, 우리 만돌이도 있고. 만돌이 안녕. 잘 있었어? 어우, 바로 1호지에서 그냥 빈집털이로 그냥 농어를 하셨네. 축하드립니다.
돈 놓치고 농어를.
이야. 예, 만석좌대에서 오늘은 입어식이 아니고 자연식입니다. 자연식인데 최근에 쪽 서해안 쪽에 꽃게들이 많이 나온다 그래서 만석좌대에서도 꽃게가 잡힐지 한번 테스트 겸 해서 뭐 한두 마리만 낚아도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자연식에서 낚시를 하려고 합니다. 뭐 채비는 간단해요. 그냥 갖고 계신 닐에 누어대 정도 하나에다가 묶음추 있잖아요. 묶음추에다가 그냥 오징어 이게 다시고 그냥 쭉 그냥 바닥으로 그냥 줄 풀어주고 그냥 내리시면 됩니다. 내렸다가 이제 바닥에 닿으면, 내렸다가 바닥에 다 뽕 찍으면, 지금 뭐 바닥에 꼭 닿죠? 닿으면은 그냥 줄을 그냥 느슨하게 풀어주시고, 바닥에 내리고 천천히 그냥 감으시고, 줄을 그냥 뺑뺑하게 고기 낚시듯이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좀 늘어뜨리셔야 돼요. 그걸 줄을 좀 느슨하게 놔뒀다가 얘를 한 20, 30분 있다가 들어서 천천히 무게감을 느낀 다음에 천천히 릴링하면서 잡는 낚시가 되겠습니다. 일단 뭔가 걸리기를 기다리면서 <laughs> 일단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채비를 하나 들어봤는데요. 무언가가 이렇게 오징어를 씹어놨습니다. 예, 애들이 있는 것 같아요. 한번 또 신경을 써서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예, 살짝 무게감이 있어서 당겼더니 꽃게가 하나 낚였습니다. 야, 보이십니까? 예? 안 놓고 있죠? 얘를 잘 들어 올려야 되는데, 예. 아! <laughs> 놓쳤어, 놓쳤어. 아, 예, 이렇게 희망이 보이네요. 또 쟤랑 엉켰어? 물이 어떻게 가는 거야? 낚싯줄들이 다 엉켜. 뭔가 묵직한데?
아, 이번엔 묵직해요. 달려있는 것 같아. 천천히 얘 또 곧 놔버릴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천천히 지금 올리고 있습니다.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. 이번에는 뜰채로. <laughs> 있으면 뜰채로. 천천히 천천히. 뭐야.
에이, 홍합이다.
아, 또 얘가 왜 걸려 있어. 아, 이거 숭어터 쪽에서 또 숭어들이 입질을 하네요. 와.
얼굴 한번 보자. 오씨.
어이, 막판에 치네 또. 오, 빵 좋다. 이야, 어이, 축하드립니다. 오, 오, 사이즈 좋다. 으흐. 우와, 빵 좋네. 아, 정작 잡으려는 데서는 안 나오고 <laughs> 또 꽃게를 낚으셔. 아, 꽃게 낚으셨어요? 아, 축하드립니다. 저는 하나 걸려 올리다가 떨어졌어요.
여기 사진 한번 찍어 이렇게.
아,
여기 사진 찍어 빨리 이렇게. 아, 이거 먹을만 하겠네. 통통해네.
아, 축하드립니다. <laughs> 에이, 역시 대상어 정하면 잘 안 나오는 게 꽃게가. 아, 자,
뭐 왕망중인 줄 알았더니.
꽃게. 아유. 네, 삼길포 만석좌대에서 잘 안 하시는 꽃게 낚시를 한번 해보려고 좌대에 들어왔습니다. 좌대에 들어왔는데 뭐 꽃게를 또 낚으신 분도 계시고, 저 같은 경우도 이제 랜딩하다가 옆에 그물 다른 낚싯줄에 이제 걸려 가지고 떨어지긴 했는데, 그래도 지금 백중사리 기간이라 좀 그랬는데 아마 조금 때나 물발 없을 때 오면은 나름 한번 또 시도해 보실 만한 낚시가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또 자연식 낚시터에서는 또 숭어도 조사님들 잡고 계시고 뭐 우럭 낚시도 하고 계시니까 그건 참고해 주시고요. 오늘 또 입어식도 잠깐 봤는데 방류 때는 수심 한 6m에서 7m 정도 주시면 손맛을 방류 때는 보실 수 있다고 합니다. 참고 한번 해주시고요. 오랜만에 나와서 자연식에서 편안히 아예 앉으면서 한 20분, 30분마다 한 번씩 낚싯대 들어보면서 또 긴장감 나름 또 꽃게가 달려있을까 없을까 생각도 많이 해봤는데 나름 재밌는 낚시였습니다. 요즘 선상에서도 비슷하게 낚시를 많이 하고 계시는데 자대 오시면 나중에 다른 거 한번 해보시다가 이것도 한번 해볼까? 이런 생각이 드시면 한번 해보시면 나름 재밌을 것 같습니다. 그럼 다음에 또 허브는 또 다른 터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